김건우.
김건우? 김건우. 아, 공사차장. 공사차장. <laughs> 야, 공사차장의 임무는 뭐야?
없어요.
없어.
그냥 그 노가다 노가다.
뭐야?
아, 그 의자 들어주기.
의자 들어주기?
의자 들어주기. 청소하기. 어떻게 알아요? 유민아. 아, 제가 왜 버스 사시는
자, 일어나십시오. 일어나세요. 일어나시고. 어렵죠? 이게 제일 어려운 문제야. 이게 제일 어려운 문제. 아, 그러니까 어려운 문제니까 뭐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어렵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 네? 자, 그래서 그 어려운 문제지만은 반드시 여러분이 필기한 걸 보면서 생존함수랑 똑같은 이야기니까 지금 바로 내신 나올 건 아니니까 알겠죠? 특별한 몇몇 학교 빼고는 이런 문제를 내지는 않습니다. 이번 내신에. 네, 알아두셔야 되는 거니까 잘 알아두시고 이번 시험에 나오는 것은 18번이나 이런 것들이 자주 나올 거예요. 네, 이런 것들을 맞출 수 있도록 연습하시면 돼. 그래서 이제 여러분 고2가 되고 고3이 되시면 17번이라든가 이런 문제들을 이해하면서 풀어낼 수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수열이 끝입니다. 끝. 이제 네. 이제 마지막 남은 지수 로그만 남았어요. 지수 로그. 진짜 별거 없어요. 아무것도 없고. <laughs> 아닙니다. 여러분이 싫어하는 것은 지수 로그, 방정식, 부등식, 함수인데 그거 여기 없어요. 그거 미적 풀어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수 법칙밖에 없고요. 로그의 성질밖에 없고. 그럼 남은 산이 딱 하나 남은 게 이제 상용 로그, 그 새끼만 하면 돼요. 상용 로그. 그거 다음 시간에 할 거니까 오늘은 이제 그냥 노는 거죠. 네, 지수 로그로. 지수 로그로 하면서. 이거 하면서.
재밌는 얘기 해주세요.
배고파요.
아유, 지수로가 이렇게 좋아하냐. 지수로그 되게 좋아하는구나. 지수로가 이거 하루 종일 애들이. 와, 대단한데. 이렇게 공부하고 싶어하는 의욕이 가득 차 있을 줄이야. 아이, 똑똑한 새끼들. 내가 몰라봤네. 난 점수만 보고 개쓰레기인 줄 알았네. <laughs> 여기 아니었구나.
뭐 하자고 박수 친 거야 지금 근데?
치킨.
지랄한다. <laughs> 지금 여기서 치킨을 처먹자고?
다음 주와 네.
쌤 피자도 괜찮아요. 피자.
피자 피자.
치킨집에 빡쳐. 뭐 피자 먹자고?
네.
네.
아, 왜 저만큼 안 사줬어요?
앵가하다.
진짜요? 저
피자?
앵가하다.
피자 아니고 치킨.
와, 사나이다 사나이.
열심히. 자, 봅시다. 빨리 수업 시작해야겠네. 자, 지수 여기에서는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아, 시켜야죠.
뭐 아쉽네, 맛이.
마지막 날 마지막 날. 다음에 먹어요. 오늘도 먹고 다음에 먹어.
그래. 그럼 마지막 날 뭔가 한번 터트려볼까? 3스텝 터트리자. <laughs> 마지막 날 이때까지 건들지 않았던 그 소중한 3스텝 터트리는 거지. 어때?
네.
예.
빡 터지겠다.
<laughs> 저 식장 생기게. 뭐 먹어도, 먹는 거 한번 생각해보고, 토요일에 가능하면 먹도록 하죠. 알겠죠? 오늘은 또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지금 뭔가 시키면 우리 시간 안에 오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생각 좀 해보고, 예. 깊이 있게 생각해보고 3박 4일만 제가 보심을 해볼게요. <laughs> 자, 지수 로그에서 지수에서 알아둬야 될 것들 별거 없습니다. 되게 쉬워요. 제일 첫 번째가 뭐냐면 그 제곱근에 대한 내용인데, 제곱근, n 제곱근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 파트 내신에서만 희한한 이상한 걸 건드려요. n 제곱근 중에 실수인 것은 몇 개니, 허수인 것은 몇 개니 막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때 애들이 다 질문합니다. 개념이 없어서 다 질문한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 필기를 좀 해드리고 기본적인 내용 필기를 해드리고, 여기는 뭐 할 게 없어요. 원래 어려운 게 지수의 대소관계 비교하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그게 여기 파트가 아닙니다. 지수 부등식이기 때문에. 알겠죠? 그래서 할 만한 것들 몇 개 없으니까 금방금방 끝나고 이제 수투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뭐 할 거 없습니다. 자, n 제곱근이라는 것의 얘 정의부터 좀 설명해 드릴게요. 정의가 뭐냐면은 A의 n 제곱근이 x이다 라는 사실의 필요 충분이 뭐냐면 뭐게요? X의 n승이 a다 라는 겁니다. 이게 필요 충분 조건이에요. 그러면은 n이 몇 개, 이 x가 몇 개 있겠어요, 일반적으로? n차 방정식에 해 몇 개 있어요?
앵개.
n개 있겠죠. 근데 여기에서 이거의 해가 n개 있기 때문에 이거의 해는 n개가 있다라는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n제곱 루트근은 항상 n개가 있을 거다 이 말이에요. 있다고요, 다. 근데 뭐 할 수 있어요? 그게 겹칠 수 있고요. 중복될 수 있고요. 또 뭐 할 수 있어요? 허수일 수 있고요. 이해하시겠죠? 실수인 것은 두 개 아니면 하나 아니면 없다는 얘기예요. 2, 1, 0밖에 없다. 그게 우리가 여기서 적어줄 내용입니다. 설명해 드릴 거고. 알겠죠? 그래서 n개가 있는데 이 중에 뭐 할 수도 있고 중복이 될 수도 있고 그렇죠? 그 다음에 뭐가 될 수도 있어? 뭐가 될 수 있어? 허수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실수의 개수는 몇 개 안 되겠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지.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이 중에서 요런 애들이 요렇게 되면 이렇게 애들도 있고 이제 실수인 애들이 있겠지 이렇게. 근데 우리 여기 파트에서 초점은 뭐에 맞추겠어? 요거에 초점을 맞추고 있더라 이 말입니다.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면 여기에는 얘의 개수를 알아보는 방법은, 실수 개수를 알아보는 방법은 그래프의 교점이면 충분하기 때문에 그래프에서 바로 보여지거든요. 그러면 얘를 알아보는 방법에 대해서 여기 적어보죠. 그러면 즉 우리 뭐에 관심이 있냐면 A의 n제곱근 중에 실수인 것은 누구이고 몇 개 있느냐라는 겁니다. 알겠죠? A의 n제곱근 중에 실수인 것의 개수 그리고 누구냐, 요거에 대해서 생각을 조금만 하시면은 이제 틀리지 않는단 말이에요. 뭐 n제곱근의 실수가 몇 개니 이런 얘기들을 여기서 해줄 거다 이 말이에요. 알겠죠? 그럼 이 얘기는 뭐로 해버리냐면 y는 x승이라는 함수와 y는 a라는 함수의 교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얘기예요. 이해하시겠죠? 여러분이 아무리 무식하셔도 x의 3차, x 3승 이런 그려보셨죠? x의 7승 이런 그려보셨죠? 7승 안 그려봤어요? 되게 쉽잖아요. 1을 넘지 않으면 전부 다 뭐 하겠어요? 졸라 바닥을 기겠죠? 곱할수록 더 작아지는 거니까. 그럼 여기서 1, 1, 1, 1. 이해하겠죠? 7승은 1을 넘는 순간 기하급수적으로 폭발해버리겠죠? 1일 때 쫙 올라오기 시작하다가 1, 1일 때 1 지나고 그 다음부터는 미친듯이 올라가 버려요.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리고 원점 대칭 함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3차하고 똑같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요렇게 생긴 함수가 바로 y는 2의 2n-1차 함수가 x의 요거 함수가 돼요. 이해하시겠죠? 네, 그래서 요렇게 생겼다 이 말입니다. 홀수차수 함수는. 그럼 여기에서 a라는 수가 y는 a라 했을 때 a가 뭐든 간에 지나가는 게 이렇게 지나가겠죠? Y는 a라는 것은 이런 식으로 지나갑니다. Y는 a 이렇게. 그러면은 해가 몇 개 있나요? 한 개 있죠. 이건 뭐죠? 그래프에서 보여지는 해는 무슨 해라 부르죠? 실수해가 되는 거죠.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홀수인 것에 제곱근 몇 개 있다고요? 홀수개 있어야 돼요. 7승이 제곱근 몇 개 있다고요? 한 개 아니라고요. 7개 있다고요. 근데 그 중에 실수인 것은 뭐라고요? 한 개. 이해하시겠습니까? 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얘가 바로 제곱근이 되겠죠. 제곱근 A의 n 제곱근이라 부르는 애죠. 이거 중에서 실수인 수예요.
실수인 수. 그걸 어떻게 부릅니까? n 루트의 a라고 부르는 거죠. 이걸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어요? 이렇게 a가 마이너스여도 a가 마이너스여도 존재합니까? 존재하죠? 존재하잖아요, 맞죠? 그럼 여기다가 내가 쌤이 한번 이렇게 해볼까? y는 마이너스 a라 해볼까? y는 마이너스 a 이렇게 보자. 그럼 여기에 또 하나 있네? 하나 있네. 이거 뭐라 부를까? 뭐라 부를까? A의 n제곱 마이너스 a 이렇게 부르면 되지 뭐. 이해하시겠어요? 실수인 놈을 이렇게 부른다 이 말이에요. 이해갑니까? 그런데 이 함수는 원점 대칭 함수이기 때문에 여기서 떨어진 길이랑 여기서 떨어진 길이 어떻게 했어요? 똑같겠죠? 그럼 뭐라 얘기할 수 있냐면 얘 분피 이거 흰색 빨간색밖에 없어요. 염병아 이거.
쌤이 어디야?
네?
쌤이 어디야?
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깜깜해서.
교복입 한 번도 못 봤잖아. 첫날 교복 한 번에 교복 입고 오고 그 뒤에 체복 입고 사복 입고 오고 이랬지.
세비가 오세요가 뭐야 이 새끼야. <laughs> 세비가 오세요.
쌤하고 저는 민주쌤한테 이래가지고.
자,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놈하고 여기 있는 이놈을 보면은 뭐라고 할 수 있다? N제곱의 마이너스 a라는 것은 뭐라 할 수 있다? 요거라고 할 수 있겠더라. n이 뭐일 때? n이 홀수일 때.
이해하시겠어요? 이렇게. 그래서 A의 n 제곱근 중에서 그 중에서 실수인 수를 이렇게 표현하고 얘도 이렇게 표현한다. 근데 이 두 개는 그래프의 대칭성에 의해서 부호만 차이 나더라. 이해하시겠죠? 이렇게 적어드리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여기 좀 지우고 짝수인 거 한번 봅시다. 짝수인 거 하나도 안 어렵습니다. 여기에 어려운 건 저기 미적도 다 가있다니까 없어요 여기는. 자, 짝수인 거 그려보면 짝수인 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생겼어요. 0과 1 사이에서는 그리고 0과 마이너스 1 사이에서는 요거만 그려서 이제 복사하면 되겠죠. 왼쪽에다가. 그쵸? 여기 있는 애들도 똑같이 바닥을 기다가 급수적으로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근데 이거는 원점 대칭이 아니라 무슨 축 대칭이에요? Y축 대칭이죠. 그래서 좌우가 똑같이 이렇게 생겼으면 된다 이거예요. 요렇게 생긴 함수가 바로 이게 y는 2의 n승, 아, x의 2의 n 짝수 2의 뭐 이렇게 생긴 애들이다. 이해하시겠죠? 그러면은 요 놈을 a를 이렇게 꺼버리면 이게 y는 a가 됩니다. 몇 개 해가 있죠? 두 개가 있죠. 실수인 거 상관 두 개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걸 어떻게 표현할까요? 여기에 있는 얘는 양수고 얘는 음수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네요. 그렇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a의 n에 a 이렇게 적어주는 거죠. 그래놓고 플러스라고 강조해주고. 이해하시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뭐라 주면 되겠어요? A의 n제곱 루트 지워준 다음에 마이너스 달아주면 돼요. 이해하시겠죠? 그럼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은 우리가 중학교 때 배운 거랑 헷갈리면 안 됩니다. 얘를 뭐라 부르냐면은 n제곱근 a, 양의 n제곱근 a라고 불러요. 아까 내가 여기다 뭐라 적었죠? A의 제곱 n제곱근 중 이렇게 부르는 거고, a의 n제곱근 이렇게 부르는 거고, 얘는 뭐라고 부른다고? 그냥 읽으면 겁니다. 루트를 한글로 읽으면 n제곱근이 되는 거예요. 양의 n제곱근 a. 이해하시겠어요? 이거는 실수에서 부를 때 이렇게 붙이는 이름이다 이 말이에요. 이해합니까? 아, 이거 또 병신, 이거 너희 3학년 때 이거 중3 때 내신 쳤잖아 이 빠가들아. 너희들 이거 씨. 에이 씨, 얘야. 뭐라 그래? A의 n 제곱근이랑 n 제곱근 A랑 다르다고 배웠어 안 배웠어? 중학교 3학년 때 배웠지? 어? 그 틀리면 막 병신이라고 막 그랬잖아. 제곱근 A를 배우잖아. A의 n 제곱근이라는 것은 무슨 뜻이라고? X의 n승이 A가 되는 X를 전체를 얘기하는 거야. 그럼 그때는 우리가 허수라는 걸 몰랐기 때문에 그냥 뭐야 두 개 있는데 그 중에 뭐 둘 다를 의미한다 이렇게 배웠던 거지 너희가. 그렇잖아. 너가 맨날 뭐 틀렸어? 4의 4의 2제곱근하고 4의 2제곱근하고 2제곱근 4하고 다르다고 배웠잖아, 맞지? 왜냐면 4의 2제곱근은 풀마 있는데, 맞지? 이거는 2다 이렇게 배우잖아. 그거는 우리가 허수가 없는 세상에 살았기 때문에 그랬던 거라고. 이해하시겠어? 이렇게 A의 n제곱근 얘기하는 순간 몇 개라고? n개를 의미한다고. n개를. n개 전부를 의미한다고. 그 n개 전부. 누구야 그러니까? 즉 x의 n승이 a가 되는 이것인 모든 x를 의미한다고. 모든 x. 이해 갑니까? 그 중에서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것은 허수는 안 배웠으니까 그냥 두 개니 이런 얘기 했던 거였지. 홀수는 한 개밖에 없네 이렇게 얘기했던 거고. 이해하시겠죠? 이거는 전체를 의미하는 거고, n제곱근 a는 이건 뭐라고? 양이란 말은 저 뒤틀으면 너 눈 깔려. 눈 깔려. n제곱근 a는 뭐라고? 그냥 읽은 거라니까. 이거를 이렇게 읽은 거라고. 얘는 양이란 말이 안 붙어있는데 양이란 말은 생략 가능하지. 너 왜 플러스 1을 갖다 플러스 1이 안 하고 1이라고 해? 플러스란 말 생략하기로 약속한 건 아니야. 그래서 그냥 n 이렇게 얘기하는 거다 이 말이야. 이해하시겠죠? 그러면 이 새끼 뭐라 부른다고? 이 새끼 뭐라 불러? 음의 n제곱근 a 이렇게 부르는 거라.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얘는 음의 n제곱근 a 이렇게 부르는 거지. 이해 가시죠? 그래서 n이 짝수일 때는 이렇게 두 개가 나오기 때문에 하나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로 이렇게 약속을 해서 두 가지를 불러주는 걸로 하고, 여러분 구분하셔야 될 것은 요 새끼하고 요 새끼만 잘 구분하시면 되는 걸로. 이해하시겠죠? 이게 바로 지수에서 제일 첫 번째 지수 제곱근에 대한 얘기 1번이고요. 2번 들어가시죠. 필기 다 하셨죠? 그래서 지웁니다. 2번. 자, 2번. 실제로 우리가 그 지수 얘기할 때에 빠질 수 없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실제로 지수의 대소인데, 아까 얘기했지만 이게 어디로 갔다고? 미적 2로 갔단 말이요. 갔으니까 우리는 아주 하찮은 것만 하면 돼. 여기서는 지수함수가 증가함수니 감소함수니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돼요. 여기서 지금 함수가 아니기 때문에. 알겠죠? 그럼 여기서 뭐만 하냐면 밑통일하거나 지수통일하는 것만 나오게 될 거예요, 시험에서는. 물론 학교 쌤이 너희들이랑 수업할 때 선생님 이렇게 할 수 있지. 여기 a의 x승이라는 함수가 a가 1보다 커버리면 이렇게 됩니다. 증가함수예요. 이런 거 수업하기 시작하면 이게 더 어렵게 나올 수도 있다 이 말이야. 알겠지? 하지만 그게 아니라 교육과정대로 한다면 지금 쌤이 하는 것이 끝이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어떤 지수함수와 지수값이 하나 있고 어떤 지수값이 하나 있을 때 누가 더 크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연습 문제 한번 봐볼래? 딱 한 문제 나와 있을 거야. 연습 문제 바뀐 책에 244페이지에 14-2번 같은 경우지. 14-2번. 14-2번. 보니까 뭐라 나와 있어? 뭔가를 이용해서 5의 599승과 2의 2331승의 대소를 비교하세요. 이렇게 나와 있잖아, 맞지? 지수를 대소 비교하는 것을 일단 전체를 다 적어주고 여기에 해당하는 것만 별표 쳐줄게. 뭐냐면 제일 첫 번째 밑통일이야. 밑통일.
밑이 2, 4, 8 이건 빠가 불고 다 풀어. 호구 빼고 다 푼다니까. 밑이 2, 4, 8이야. 그럼 뭐로 통일해야 되겠냐? 2로 통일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2로 다 통일한 다음에 위에가 큰 새끼가 왜 8이라고 했어? 똑같네. 위를 틀 다 8로 2로 다 통일한 다음에 위에 새끼가 큰 새끼가 크겠지. 많이 곱했다 뜻이니까. 그렇게 푸는 것이 바로 밑통이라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이것은 밑통이라는 방법이 하나 있고, 두 번째는 뭐 통일할까? 위에 통일하는 거야. 위에. 지수 통일. 예, 지수 통일하는 거야. 위에를 통일해서 한번 해보자 이 말이야. 예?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가 있냐면은 밑과 지수 다 통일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밑도 안 되고 지수도 통일이 안 돼요. 이게 이제 원래는 노다지인데 이게 지금 교육과정에 들어가 있지 않다 이 말이에요. 이게 알겠죠? 그래서 이거를 여기에는 이게 원래는 어려운 겁니다. 어려워. 아이디어만 얘기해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요게 이제 우리가 교육과정 안쪽이 되겠죠. 지금 현재로는. 자, 밑을 통일하는 경우는 우리가 그 밑의 소인수가 같은 경우에만 가능한 거예요. 소인수가 같은 경우에만 가능하죠. 그리고 지수를 통일하는 경우는요, 지수가 똑같은 수의 배수가 되어 있습니다. 지수의 공배수를 구해주면 돼요. 지수의 공배수, 지수의 공배수 없으면요, 그럼 이거겠죠. 밑도 다르고 지수도 공배수 없고 그럼 이거겠죠. 알겠죠? 그래서 이것은 지수의 공배수를 체크한다. 아, 공약수 체크해야 되네. 공약수. 공약수를 체크한다. 네. 자, 그래서 한번 예를 들어서 정상 연습 문제 있는 문제 또 해서 숙제 다 줄이고 숙제는 거의 뭐 조금만 내도록 하죠. 예를 들어서 5에 999승하고 2에 3 2300 지랄이죠. 완전. 이거의 대소를 비교하라 이렇게 했어요. 이 두 개의 대소를 비교하라. 자, 이걸 대소 비교하라 한다면 뭐 어렵지 않죠. 2하고 5가 소인수가 같나요? 그건 아니잖아요. 아니죠, 맞죠? 그럼 999하고 233 1하고 이 소인수분해 안 해봤으면서 뭐 안 된다 된다 하면 안 되잖아요, 맞죠? 한번 해보자 이 말이에요. 이 새끼 각자리 수의 합이 3이 배수 맞거든요. 3으로 나눠볼까 한번? 3, 7, 21, 3, 7, 21, 3, 7 졸라 유치하죠. 1, 1, 1이 공약수입니다. 맞죠? 아, 개 유치하잖아요. 그럼 얘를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1, 1, 1로 통일해버리면 5의 9승이 되겠죠. 그쵸? 얘는 1, 1, 1로 통일해버리면 얼마나 되겠어요? 8의 7승이 되겠지요. 이해가시죠? 그러면 지금 5의 9승이 더 크냐 8의 7승이 더 크냐, 이것이 질문이다 이 말입니다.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뭐만 비교하면 돼? 얘와 얘 중에 큰 값을 찾아라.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문제에서 뭐라 나와 있냐면은 2의 10승은 1000보다 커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여기서 한번 좀 이거 이 지랄 한번 해볼까요? 요 지랄 한번 해볼까요? 잘 봐요. 위에 어때요? 지랄이죠? 97. 그쵸? 아, 그래요. 5의 9승 하는 거 별거 아닙니다. 하십시오. 하십시오. 하시면 되죠. 그 학생이 뭘 못하겠습니까? 그 학생이. 지금 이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잘 보세요. 이게 좀 올라가 버리면 노가다가 돼버리는 수가 있어요. 그래도 쌤이 여기 시도하는 걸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알겠죠? 밑에 통일 안 되죠. 위에 통일 안 된단 말이죠. 눈깔 떠요. 다니씨. 네. 자, 그러면은 여기에는 얘와 얘 다 다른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아이디어 적어드릴게요. 밑을 몇 승 몇 승 해줘서 흡사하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밑을 차이가 안 나게 해주시면 돼요. 똑같아질 수는 없죠, 당연히. 맞죠? 예를 들어서 5하고 2하고 비슷한 거 뭐 누구? 5, 4 정도? 괜찮아요? 자, 어떤 아이디어인지 봐봐. 밑에 5야. 밑이 4야. 근데 5에 7승이고 4에 6승이야. 누가 더 커? 이렇게 할 거야. 이해가요? 무슨 말 몰라? 5에 7승이 커? 4에 6승이 커? 그렇게 풀 거라고. 알아들었어요? 아니 지금 이거 고민하는 게 이게 왜 고민이죠? 이게 왜 고민이에요? 작은 걸 많이 곱했고 큰 걸 조금 곱했고 그래서 고민 아닙니까? 작은 걸 많이 곱하고 큰 걸 조금 곱했으니까 같아질 수 누가 더 이게 더 클 수도 있고 모르잖아요 그걸요. 그걸 어떻게 바꾼다고요? 얘들의 차이를 비슷하게 만들어서 누가 더 크다, 밑이 큰 놈이 크게 작은 놈이 작게로 바꾸기 시작할 거다 이 말이에요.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려면은 밑이 흡사한 수로 만들어지게 연습을 해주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네, 여기 아이디어를 적어드릴게요. 이게 원래랑 노다지인데 지금 시험에 들어가지 않을 것 같다 이 말입니다. 학교쌤들은 그 교육까지 바뀐 것도 별 신경 안 씁니다. 막장이에요. 그래서 학교 가르치는 사람 따라가야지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 아이디어는 밑을 몇 K배 K승하여 K승 또 T승하여 1번 밑을 1번 밑, 무슨 말 알아들었죠? 왼쪽 밑을 K승하고 오른쪽 밑을 T승. 무슨 말 알죠? 그래서 흡사하게 만들어 봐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1번 밑을 K승하고 2번 밑을 T승해서 흡사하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밑이 큰 놈인데 위에도 크다, 밑이 작은 놈인데 위에도 작다, 이렇게 해서 큰 놈이 큰 놈하고 곱했으니 네가 더 크다, 이렇게 식으로 흘러가고 싶더라 이 말이야. 그럼 여기서는 왜 그게 안 되죠 쌤? 5하고 8은 차이가 크기 때문에 우리가 비교할 수 없는 거다. 이해하시겠어요? 네, 그러면 한번 해보자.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걸 하다 하다 보면 무한할 수도 있어요. 진짜 9보 다 곱한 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문제의 특성이니까 어쩔 수 없어요. 한번 해보자 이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5의 9승을 keeping 해주시고 이렇게 여기 뭐 해버릴까? 2에 2에 4, 4로 바꿔주면은 이게 2에 30, 2에 21승이지. 2에 21승이면 뭐가 되는 거야? 이거 안 되네 얘 때문에.
4가 돼버리면은 10승이 돼버리고 하나가 남는 이런 형태가 되는 거지. 이해하시겠어요? 그럼 지금 안 되는 이유가 뭐야? 얘는 5를 9번 곱했고 작은 걸 많이 곱하기도 했고 여기 2도 있으니까 알 수가 없다 이 말이야. 이건 지금 현재. 그치? 그러면 이제 뭐 하냐면은 더 큰 숫자로 하는 거야. 5보다 더 큰 숫자. 이게 계속하면 뭐가 되겠어? 그게 노가다야. 마지막 끝이지. 다 곱한 거지. 그러면 그거 가기 전에 한 단계씩 한 단계씩 해보는 거야. 그럼 걸린다. 얻어 걸린다고. 알겠죠? 그러면 해봐. 5하고 2 중에 또 비슷한 거 누구 있나? 거듭제곱이 비슷해지는 거. 125, 128. 좋네 그거. 그치? 아, 또 홀수 N이라. 해보자 일단. <laughs> 이 문제는 그냥 그렇게 푸는 게 아닌 것 같아. 125는 뭐 하면 돼? 5에 3승 하면 되지 맞지? 125 해주시고 3승에 다시 11승이라 보는 거지. 111승. 그 다음에 얘는 128은 2의 몇 승이야? 7승인가? 야, 좋네. 개 좋네. 오호. 이거 개 좋네요. 이거 그러면 쪼는데요. 예. 이런 끝나버렸네. 어허, 좋아요. 끝나버렸네 맞지? <laughs> 대박. 왜? 누가 더 큰 거야? 이게 더 큰 거지. 이렇게 푸는 거라고. 알겠죠? 이걸 이제 짜증나게 내는 새끼는 뭐 한다고? 진짜 다 풀게 내기도 하는데 그런 문제는 안 내는 거죠, 사람들이. 지는 뭐라고 해놨겠어요? 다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놨겠습니까? 안 해놨을 거 아니야, 맞지? 그 사람 답지 쓸 패턴이 이 패턴이라니까요. 답지 쓰는 사람 패턴이라고. 알겠죠? 그래서 이게 더 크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이해가시죠? 학교쌤이 지수함수 딱 건드리는 순간 이게 시험 문제 나옵니다. 그래서 지수의 대소관계 2번. 자, 마지막입니다. 안 어렵죠? 충분히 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3번 가겠습니다. 마지막 내용, 지수 마지막 내용. 진짜 마지막. 아무것도 없어요. 개쓰레기입니다, 여기. 네. 했던 겁니다, 거기다가 또. 여러분, 내가 분명히 이거 나오면 잘하라고 얘기했었죠. A 더하기 A분의 1이 어디 들어가면 잘하라 했어요? A 더하기 A분의 1이 어디 기어 들어갔으면 잘 풀으라 했어요. 무리식 할 때. 루트에 들어가 있으면 제곱식이 될 거다라고 분명히 얘기했었죠, 수업할 때. 얘가 특히 나옵니다. 얘 막 집착을 이상한 새끼들입니다. 이걸 졸라 집착해요. 낼 게 없어서 그래요. 이거의 값을, 이거에 해당하는 문제를 풀 수만 있으면 됩니다. 하나도 안 어렵습니다. 그럼 이게 뭐가 나오냐면 첫 번째 이게 분수에 나옵니다. 이지랄 나와요. 이거 뭐 병신 빼고 다 푸는 문제인데 병신 병신같이 풀고 잘하는 새끼는 잘 또 이쁘게 풀거든요. 여기 3 줄까요? 이런 거 분수식이에요. 그래도 뭘 주냐면 A의 2x 더하기 A의 마이너스 2x는 3이요 이렇게 주는 거예요. 1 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분수식하고 분수식에서 가장 좋은 변형이 뭐라고 가르쳤어요?
네.
위아래 곱하는 거. 홀수 새끼에다가 A의 x 하나만 곱해주면 뭐가 돼버려요? 짝수 새끼 돼버린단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럼 여러분 위아래 뭘 곱하고 시작해야 되는 거죠? 위아래 A의 x승을 곱하고 시작하겠지요. 사람이니까. 그렇죠.
두 번째, 이게 어디 들어온다고요? 루트 안에 들어온다고요. 그럼 내가 뭐 하랬어요? 유리화 하랬죠. 귀뚜라미 유리화 하랬죠. 지랄하고 있네. 개쓰레기야. <laughs> 유리화 해라 이 개쓰레기야. 뭐 하랬어요? 요 안에가 뭐일 것이다? 제곱식일 것이다 라고 얘기했죠. 개쓰레기 저거. 어저께 너 나하고 집에 가면서 뭐라 했어? 쌤 열심히 할게요. <laughs> 그랬더니 저 새끼 저거 또 저지르네. 우준아 일어나. <laughs> 자, 그래서 이게 요 안에 들어오면 뭐가 된다? 이거는 제곱인 거를 체크하라. 이해하시겠죠? 요거 뭐 하라? 요거는 위 아래 위 아래 뭐 하라? 곱하라. AX는 곱하면서 푸는 거다 이 말이고. 이해가죠? 예. 아, 그럼 쌤, 나 이건 A 4승대로 이건 A 뒤져라. 이거 그냥 이거 A 두고 이거 A 분의 1 두면 A 구할 수 있나 없나? 아, 못 구하네. <laughs> 쏘리. 여기 문제를 바꿔줄게. 예. 이렇게 내면 되겠나요? 맞지? 이렇게 내면 되겠지? 예, 이렇게. 이거, 이게 무슨 개소리지? 이걸 지웠구나 내가. 아, 구할 수 있는 거잖아. 구할 수 있는 거네. 아까 구할 수 있는 거네, 맞지? 이걸 주고 이걸 구하라고 한다고. 그치? 그럼 A 2X승 구하고 싶으면 A 더하기 A분의 1이 7이다 해서 쳐 풀면 A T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양수 양수니까 그 중에서 양수 새끼 고르면 되지 뭐가 어려워. 이해 가죠? 이거 문제 안 바꿔도 되고 바꿔도 되고. 이해 가겠지? 이런 문제를 떡칠돼 있다 한번 보자 말이지. 자, 정서책 펴보시고. 그냥 뭐 호구틱 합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이거 그냥. 제일 어려운 게 아까 2번이었습니다. 241페이지, 242페이지, 243페이지 필수 예제 보면서 이게 도대체 뭐 하는 짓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 떡칠돼 있죠, 이 새끼로. 그냥 할 게 없어서 그래요. 이해해 주세요. 아무것도 할 게 없어서 이 사람 얼마나 고충이 심하겠습니까? 244페이지 연습문제 똑같은 짓 또 하고 있어요. 네, 끝이에요, 끝. 아무것도 없다. 그냥 쓰레기다 이 말이에요. 14-5번 볼까요? 찝어드립니다. 2번, 5번, 7번, 12번. 나머지 푸는 건 너무 개쓰레기라서 여러분에게 풀어라고 선뜻 말을 못하겠습니다. 2번, 5번, 7번, 12번. 2번, 5번, 7번, 12번. 풀어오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거 풀어오시면 되고, 네, 이제 로그 나가죠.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내용 정리 다 된 것이고, 블랙라벨 보면은 딱 하나 유형이 더 들어가 있어요. 그게 1번 문제입니다. 1번. 뭐였죠? 제곱근에 관련된 거. 다음 중 옳은 것을 골라라. 뭔지 알겠죠? 그게 진수형 것입니다. 자, 로그 가봅니다. 로그. 끝났습니다, 이거. 로그. 2단원. 로그. 자, 로그는 더 병신입니다.